상시 상점 열렸다는 소리 같은데? 휴식 먼저 하고요. 공격력 보스 메인 보스 잡았으니까 강화할 수 있고. 이제 이 정도 스펙이면은 웬만하면 그냥 다 녹이고 다닐 것 같긴 한데. 여기서는 사비마루. 여기가 이제 최종 지역인 기원의 궁입니다. 뭐 아시나 본성 리턴즈는 해봤자 아시나니까. 여기 특징이 전기를 빨아먹히면은 한 번에 죽는데요. 공격도 회피도 못하고. 그래서 전기를 빨아먹는 저런 궁의 귀족들을 빠르게 죽여야 된다고 하는데, 하늘 부르는 미부풍선. 어차피 공격 한 대만 맞추면 한 방 컷이기 때문에 이 친구들은 시야만 잘 보면서 다니면 될 것 같아요. 여기 뒤에 있지? 뭐야, 530원이나 줘? 스킬 포인트를? 적들이 더 있나? 저 친구 먼저 잡고. 야, 여기 좀 예쁘다. 등꽃 개많이 피었는데? 잡아주고요. 약간 좀 귀멸의 칼날에 나올 법한 그런 곳 아니야? 천천히 돌아서. 이 피리 소리가 그 귀족이거든? 야, 걸렸다. 이 친구들은 사비마로 긋고 다시 한번.
아이고, 얘부터 잡아야 되는데? 아이고, 노인! 이러면 늙어가지고 그냥 죽는데. 이렇게 회피를 못한대요. 이래서 조심해야 됩니다. 내 전기를 빨아먹는데. 저 때는 부활도 안돼, 용균의 힘으로. 아예 그 생명력이 먹힌 거기 때문에. 명조, 그 와중에? 스킬 포인트 좀 아깝긴 했는데 잘됐다, 명조 뜬 거. 다시 처음부터 다 잡으면서 가야 되거든? 아, 좀 조심해야겠네, 내가. 이 친구는 어차피 앞으로 나오는 것 같거든요, 천천히. 공포처럼 저거 게이지 다 채워지기 전에만 죽이면 돼가지고. 이 새끼 나한테 빨대 꽂은 거 봐라. 근데 이런 잡몹 치고 500원 스킬 포인트 주면 개 많이 주는 거거든? 인살. 아, 일로 가면 안 되고 저 여기 이거 타고 절로 가면 들키겠다. 얘들도 별로 눈이랑 귀가 안 좋나봐요. 눈이 없었나 아까? 아무튼 굉장히 쉬운 것 같습니다. 다시 내려와서 아래쪽에서 잠입해볼까? 저기 한 친구 있고. 이거 잘하면 더블 킬 되겠는데? 피해 한 개 쓰면? 피해 한 개 쓰고 사비마로 끄고 인살. 병력 더 있나? 금전을 부르는 위협풍선.
여기 있었구나. 너 안 내려오니? 내가 올라갈게 그러면. 사명을 한번 긋고. 피리 소리는 주변에서 안 나는 것 같긴 한데, 이 멍멍이들은 번개를 떨굽니다. 여기 멍멍이의 특이한 점이라면. 다 정리했나? 앞쪽에 피리 부르는 놈 한 마리 더 있죠? 이것도 얘부터. 앞쪽에 저기도 클리어한 것 같은데? 금강고철. 앞에 멍멍이 있고. 이거 잠깐만 저쪽으로 돌아가 볼게요. 먹을 게 더 있나 하고. 무거운 주머니, 금호의 사탕. 이렇게 해서 저렇게 해서 아예 안 뜰로 가거나 아니면 이쪽 지역을 좀 더 정리를 해야 될 것 같은데? 목 한번 그어주고. 다음 귀불에서 오이 한번 찍을게요. 모래주머니. 요 안쪽에도 뭐가 있나? 템 같은 거 있을 수 있어가지고 가급적이면 다 돌아다니는 게 좋긴 하거든? 없나 보네. 요 앞쪽까지 다 클리어인가? 야차류계 사탕. 앞에 귀불.
스킬 5-2 하나 찍겠습니다. 휘가마 102. 카타시로 소지 상한수도 나중에 좀 늘릴까? 왜? 휴식을 안 했구나. 휴식 한번 할게요. 아우 시끄러워. 나 세키로에서 사프를 해야 돼? 이건 시야에만 안 보이면 못 빨아가지고.
もしお若いお
저기 젊으신 분,
人、お気をつけください。
부디 조심하시길.
宮の貴族たちは若い 性器に乾いてい る。
쿵의 귀족들은 젊은 정기에 목말라 합니다. 여태까지 상대 다 하고 왔는데 이걸 이제 설명해준다고?
吸いたくて吸い、特に宮先。
나가려면 바깥쪽으로 돌아가는 게 좋다. 어금니 깨물기. 자살하는 거죠? 한 배 해방해줘가지고 상관없겠는데. 아, 여기가 귀문인가? 안뜰이 저쪽인가? 어디가 더 적다는 거지? 저 앞이 더 많아 보이는데 씨발? 월은 빨고 해야 되나? 저기도 있다. 이 친구는 똑같이 사비마루가 아니었네? 아씨, 수리검 들고 있었네. 그냥 피지컬로 잡았어요. 사비마루 들고 있으면 상대하기가 좀 편합니다. 앞에 카타시로 먹을게요. 이쪽에 템 먹고 오겠습니다. 아공의 사탕. 쇼컷 열리나? 쇼컷은 안 열리고. 저거 중간 보스다. 궁의 벚꽃소. 모래주머니. 모래주머니를 주는 이유는 여기 개들하고 그 오카미 그 친구가 뇌반을 쓰기, 탈회를 쓰기 때문에. 귀족 하나, 오카미 둘. 씨발 좀 빡센데? 더 가까이 오면 잡을게요. 가까이 오면. 얘부터 컷!
3위화로 그어주고 하나 암살. 눈치챈 놈 있니? 발소리 나는데? 신성한 색종이. 여기에서 어디로 가는 게 좋을까? 앞으로 달려서 귀족 잡고 뇌반? 귀족이 또 있었죠? 이게 시야에 잡히는 적을 피를 빠는 거라서, 전기를 빠는 거라서 안 보이게 벽 뒤로 숨으면 못 빱니다. 여기서 잠수. 어디로 가야 돼? 여기서 들어가면 비밀방. 보물잉어의 비늘. 보물잉어의 비늘. 보물잉어의 비늘. 도회지의 물. 그 수생촌에서 그 찾던 물인가봐. 딱히 갖다 줄 생각은 없긴 한데. 그리고 여기서 정면으로 가면은 귀불이 하나 있네요. 귀불 활성화는 안 시켜볼게요. 벚꽃수 잡긴 잡아야 되거든. 저 어떻게 잡지? 올라가는 길이 있을 텐데. 2층이 있네. 뭐야, 뭔 소리야. 여기 바로 밑에 있다.
여기 뭐 있는데? 시라베호. 뭐야, 뭐가 눈치 깐 거야? 개새끼가 눈치 깠냐? 저 앞에 있는 귀족들도 정리하고 템 한번 먹어야 될 것 같은데? 저쪽부터 갑시다. 이 새끼들도 내가 봤을 때 눈 없어서 조용히 돌아오면 몰라. 뛰어! 노아 지금 빠르게 버프 찬 거 보이시죠? 애들이 단체로 나를 빨았단 소리야 이게. 어 씨바 뭐야. 사비마로 긁어주면 끝. 앞에 귀족 하나 더. 워른 하나 먹어야 되나? 정면 암살은 힘들 것 같거든? 이럴 때 쓰라고 워른 있는 거지. 저 친구 베어주고요. 봤니? 봤으면 잡으러 가야지. 이게 바로 워른의 힘 모르죠? 금강고철. 뭐 들어있냐? 보자 보자 보자. 신을 먹는 비약. 보자 보자 보자. 환약.
아, 드디어 피리 소리 좀 멎었네, 씨발. 벚꽃소를 잡긴 해야 되는데 여기서 위로 어떻게 올라가지? 저기 있거든, 여기 있거든, 여기. 앞에 개들 있다. 어, 여긴가? 이렇게 뛰어다니는데 적반응이 없는 거 보면은 웬만하면 정리는 했다는 거거든? 오른쪽에 또 있네. 아, 다 맞네요. 워른 먹고 갑시다. 저 뒤에가 이쪽을 보고 있으니까 저 뒤에 먼저 암살할게요. 암살. 더 있나? 다 잡은 것 같은데? 폭죽. <clears throat> 이 친구가 이제 중간 보스 궁에 벚꽃소. 인사를 못했는데? 솔직히 눈치챘다. 좆됐다. 다시 올게. 어그로 풀었다. 다시 오죠? 원래 인사를 할 수 있는 걸로 아는데 처음에? 워른의 힘으로 근데 가까이 가도 지금 저게 안 걸렸어. 어그로 언제 풀려? 더 갔다 와? 아이, 저 새끼 왜 이렇게 경계심이 많아. 해골 박아주지. 여기였구나, 소리 나는 쪽이. 여기도 뭐 있니? 여기는 왜 혼자 있대 얘는? 일로 가면 뭐 있니? 저기로 돌아가는 길이 없다. 벽 넘어. 그렇지.
암살할 수 있는 그 패턴이 따로 있나? 가만히 있거나 그런 게 있나? 원래 공중인사는 그냥 됐던 걸로 아는데? 한 번. 근데 이게 한 번에 안 죽고 피가 반 정도 빠진대. 아이고야. 그럼 이제 폭죽. 아이고야, 꼈네. 피하고 피하고. 거미 쉬바. 씨바 소한테 뒤졌다. 아무튼 컷. 아무튼 컷. 수주 짐승의 업. 카타시로 소지 제한이 이제 좀 해소가 어느 정도 될 것 같아요. 찢어질 듯한 주머니, 야차류의 사탕, 금강 고철. 확실히 근데 맵이 좀 예뻐. 뭔가 그 약간 일본 좀 옛날 막 그 고성 같은 느낌? 여기서 휴식.
하고 오늘 세키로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오늘 좀 많이 잡았는디? 저는 다음번에 여기서부터 이어가지고 여기 뭔가 필드 존나 커 보여서 한번 대충 훑어보고 와야 될 것 같아. 글 대충 한번 훑어보고 다음에 오도록 할게요. 여기가 최종 지역인 만큼 엔딩 앞으로 얼마 안 남았거든요? 여기 밀고 아시나 성 다시 리턴즈 가가지고 뭐 애들 조지고 막. 오 깜짝이야 뭐야? 이신 조지면 된다 그러거든? 뭐지 서프라이즈인가 씨발? <laughs> 자, 아무튼 다음번에 다시 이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 빠빠이. 재밌게 보셨다면 유튜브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 트위치 팔로우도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. 뿅.